오늘은 시청자분께서 추천을 해주신 게임인데 뭔 좀 되게 슬픈 게임이래. 반려견이랑 일주일간 생활하는 게임인데 뭐 이게 되게 슬프다고 하더라고. 근데 내가 봤는데 그냥 알만툴 게임이더라? 그냥 알만툴 게임이 뭐 슬퍼봐야 얼마나 슬프겠어. 나는 오늘 눈물 안 흘릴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뭐 어쨌든 간에 그래도 시청자분이 뭐 슬픈 게임이라고 또 호들갑은 다 떨었으니까 내 특별히 한번 무슨 그 슬픈 내용인지 맛 좀 봐줄게. 칵! 안 슬프게만 해봐라 아주 그냥. <laughs> 아뭐, 아 진짜 뭐 요즘엔 뭐 이런 거 안 슬프거든. 어디 맛 좀 봐줄까? 오케이, 그거 이미 5% 해놨어. 자, A Week 반려견과 일주일을 지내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어머, 댕댕아! 멍멍쿤! 웡웡! 큰 강아지네요, 여기는. 물론 우리 장군이가 더 귀엽긴 해. 여러 동물들이 그려진 2022년 7월 달월기다. 강아지 전용 물그릇이다. 작은 의자 위에 강아지용 빗이 있다. 산책할 때 쓰는 줄. 냉장고에 치킨 쿠폰이 붙어있다. 천장 안에 사료와 간식으로 꽉 차있다. 영양제들도 보인다. 자, 댕댕이 쪽으로도 한번 가볼까? 누가 먼저 했나봐. 잊지 말고 매일 해줘야 할 것들. 아침, 저녁밥 주기. 하루 2번. 우리 상군이도 아침이랑 저녁밥 주는데. 물그릇 새로 채워주기. 산책하기. 털 빗질해주기. 네 번째가 안 보이는데? 일단 그러면은 맘마를 줘볼까요? 아니 왜 사료가 없지? 아, 여기 있다. 천장에 강아지 사료가 들어있다.
세상에.
뭐야 이거? 주인공이 혹시 치매인가? 그런 천편일률적인 스토리는 아니겠지. 나를 실망시키려고 하지는 않겠지 지금. 설마 물그릇 새로 채워주기 설마 그런 거겠냐고. 설마 그럴 리가 없지. 암 그렇고 말고 나를 실망시키지 않아줬으면 좋겠어.
아, 산책이다. 그냥 뭐 강아지들이랑 잘 지내자 이 정도의 게임인 것 같은데 내 눈물은 전혀 흘릴 수 있게 만들 것 같진 않은데요, 이 게임이. 아, 하여간 우리 투수들 뭐야, 산책을 이렇게 금방 해. 하여간 우리 투수들 호들갑은 알아줘야 돼. 털 빗질해주기. 슥 슥 슥 슥 슥. 장군이는 털 안 빗어요. 조그마니까. 그리고 장군 뭐야, 아침에 사료가 그대로 남아있대. 새로운 사료로 바꿔주자. 아니면 이 모든 게 지금 개를 못 잊고 상상을 하는 주인공이라든지 이미 애완견을 떠나보내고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밥을 안 먹지. 아, 설마 이런 천편일률적인 스토리는 아니겠지? 나 진짜 그러면 좀 실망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좀 더 나를 기대해줬으면 좋겠어. 자, 자러 가자, 장군이야. 아니, 그 댕댕이야. 아유, 귀여워. 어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잘 자, 커염둥이. 아, 근데 뭐 스토리가 대충 내가 말했던 첫 번째나 두 번째 것 중에 맞을 것 같아가지고 눈물이 안 날 것 같은데 어떡하죠? 밥그릇은 사료로 가득 차있다. 밥은 안 먹더라도 물은 먹을 줄 알았는데 먼지만이 둥둥 떠다닌다. 물도 갈아준다. 사료가 입맛에 안 맞는 건가? 벌써 사료를 바꾼 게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병원에 데려가야 하는 걸까? 오늘이랑 내일은 병원이 쉬는 날이니 모레쯤에야 병원에 갈 수 있을 것 같다. 일단 내가 생각하는 건 좀 아닌가 보네. 병원 이야기가 나오는 거 보면은 내가 생각한 건 아닌가 봐요. 그렇지. 아, 그런 천편일률적인 스토리는 아니어야지 이 나를 실망시키지 않을 수 있지. 근데 하루 만에 먼지가 이렇게 많이 쌓였어. 이거 약간 복선일 것 같은데. 하루 만에 먼지가 많이 쌓였다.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잖아. 즉, 그리고 여기에서도 알 수 있는 부분이야. 오늘이 며칠이더라?
즉 이건 주인공이 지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다는 건데, 그렇다면 역시 나의 이 영롱한 추리로는 강아지가 이미 무지개 다리를 건넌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펫 로스 증후군인 거지. 일단 좀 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조금은 먹을 줄 알았는데. 근데 3일 정도 안 먹었다고 죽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간에 배가 많이 고프긴 할 텐데. 깜짝이야. 저건 왜 갑자기 떨어지고 난리야? 휴지통에 버리고? 저건 뭐지? 어두운 쓰레기통 안에 뭔가 반짝이는 물체가 있다. 심하게 흔들리거나 충격이 가해지면 어떤 게 깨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들고 가세요. 뭐지?
음?
뭐가 깨질 수 있다라는 거야? 주인공의 기억을 잃어버린 게 맞는 것 같은데 느낌이? 펫 로스 증후군일 것 같군요. 이 강아지는 환상일 거야. 나 지금 나의 이 엄청난 추리력, 이 정도로 나를 슬프게 우는 걸 보고 싶다고 했던 거야? 난 이제 더 이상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야. 난 이제 인방짬 6년. 더 이상 옛날처럼 그렇게 무른 사람이 아니라고. 이제 난 썩어버렸어. 뭔가 찜찜한 기분을 지울 수 없다. 쓰레기통에서 발견된 조그마한 병과 그 기억은 대체 뭐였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떠오르지 않는다. 억지로 생각해보려 해봐야 소용이 없겠지? 멍! 얼른 자러 가자. 아유, 귀염둥이. 커염둥이야. 아니 근데 자세히 보면은 여기 얘 자는 이 소파도 약간 너무 해져 있지 않아요? 아까 그 밥그릇 같이 너무 낡았는데? 하기사 우리 장군이 뭐야? 갑자기 처음 보는 금고가 침대 옆 서랍장 위에 놓여있다. 호. 이 정도의 예측하지 못할 시나리오라니 조금은 나의 흥미를 이끌어주는구만. 금고는 키패드를 눌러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방식이다. 위험한 거 들어있는 거 아니야? 열어도 되는 걸까?
바코드.
Nope.
비밀번호가 틀렸다. 저 엄청 신경 쓰이는 금고를 무시하고 그냥 잘 수는 없을 것 같다. 오야오야! 조금 흥미진진해져 버렸을지도? 어? 네가 벌써 이렇게나 커다래져 버렸네? 이거 갑자기 왜 되지? 약간 안 됐는데? 2005년이잖아. 뭐야? 그럼 2022년이 엄청 시간이 오래 지났는데? 너의 5번째 생일, 생일 축하해. 그럼 2004년에 데리고 온 건가? 같이 벚꽃 축제에 왔어. 하지만 넌 힘든지 그냥 앉아만 있네. 나이를 먹었나 보다. 어느새 너도 많이 늙어버렸네. 끝까지 같이 있자. 뭐야, 6번째가 끝이야? 생일인 것 같아 왠지. 태어났을 때는 2004년이니까 2004년이 맞겠구나. 2004, 아니 2009년? 아니다, 2004년 7월 25일. 됐다! 금고 안에 종이 한 장이 들어있다. 잘 보니 종이가 아니라 사진이다. 뭐야 이거 아직 안... 궁금한데 봐보자. 2019년 7월 24일이야. 이때 갔나봐 멍멍이가. 그럼 펫 로스 증후군이 맞나 본데? 그러니까 생일 전날에 가버렸네. 운다. 안 움직여져. 기억인가봐. 호, 스토리로 나를 울려볼 심산이겠다? 어디? 일단 펫 로스 증후군인 건 내가 알아버렸어. 스토리로 나를 울려볼 심산이겠다? 아직 4일이나 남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훅 들어온다고? 어? 하루를 그냥 뜬 눈으로 밤을 새버렸어. 설마 이대로. 어머 어떡해. 아니야.
이 정도로 나를 잘도 울리려고 하다니. 너무 날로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설마 이거 나머지 날까지 다 그냥 우는 건가? 벌써 오히려 이틀을 울었어. 근데 뭐 나도 장군이 가면은 며칠간은 저렇게 정신 못 차릴 것 같기는 해. 오케이! 좀 치는데! 오, 이건 상상하지 못했어. 오, 없애기. 이건 상상하지 못했어. 이건 상상하지 못했어. 오케이, 오케이. 제법인걸. 한 번 울어주는 걸로 좋게. 제법인걸. 이렇게까지. 오, 이 나를 이렇게까지. <laughs> 오케이. 이거는 생각하지 못했다. 그렇구나. 언제가 흔적을 없애야 되는구나. 그렇구나. 이거는 몰랐다. 생각하고 있지 못했다. 오케이. 제법인걸? 오케이. 제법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제법이야. 하지만 아직까지는 참을만 해. 아직까지는 참을만 해. 아직까지는 참을만 해. 괜찮아. 버틸 수 있어. 그렇게 막 슬프진 않은데요, 여러분들? 버틸만 한데? 오, 제법인걸. 이 정도까지 나를 몰아칠 줄이야. 이렇게 끝인가? 별거 없구만. 웬만하면 치료는 권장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음?
덕분에 웃다가 울다가 미칠 뻔했단다.
안 돼. 아, 어떡하냐고. 나 아직 저장도 못했는데. <laughs> 어떡해. 나 이거 못해. 네, 내가 졌어. 어떡해. 나는 못해. 나는 못해. 어떡하냐고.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알려줘. 아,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라면. 안 돼, 안 돼. 뭐야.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야. 나는 그래도 강행할래. <laughs> 나는 혹시 모르잖아. 나올지. 뭐야 이거. 그럼 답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안락사 아니야? 아니, 이 씨발. 그러면 왜 놔둔 거야 나를. 이렇게 고생하게 해놓고. 아, 이 주인 속 주인공이 했던 거를 맞추는 건가 보다. 주인 속 주인공이 안락사를 했나 보다.
자, 다시 한번 주문을 외우세요.
아니, 이게 답정너가 아니라 이 스토리상 주인공이 안락사를 했나 봐.
코리님. 탕타우.
이게 나한테 선택지를 주는 게 아니라. 아, 안 돼. 아! 안 돼. 꼬리 흔들지 마. 아, 알았어. 내가 졌어. 미안해. 아, 어떡해.
너무 괴로워. 너무 아파 마음이. 어떡해. 아, 안돼, 멈춰, 씨발 새끼야. 도저히. 아, 이게 씨발. 너 이 게임 왜 이렇게 잔인한 거야? 여기가 너무 아파요. 이제 끝났겠지? 난 아까 거기 침대 지울 때가 너무 슬펐어. 우리 장군이 나중에 집 없애면 어떡해? 채! 조금은 제법이었어. 이 나를 조금 눈물 짓게 하다니 말이야. 아, 괴로워. 도저히. 흐흐, 머스타드. 거실의 현관을 통해 벗어날 수 있어요. 타이틀에 조그만 이별 선물을 하나 준비해놨으니 현관으로 나가면 볼 수 있을 거래.
제법인데? 선물치고는 <laughs> 너무 새로운 시작! 새로운 시작이야, 새로운 시작! 아니야, 이거 이제 무한 루프! 아니, 무한 지옥이라니. 날 좀 살려줘. 에코! 장군이야.
나중에 혼자 살게 되면 반려동물을 꼭 키우려고 했는데 오늘 이 게임.
장군엘라 로아 조용히 해. 이 돈 잡아먹는 귀신들 같은. 내가 언제 그래? <laughs> 내가 언제 그래? 누나가 지금 뼈 빠지게 일하고 있는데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너희 셋 조용히 해. 돈 잡아먹는 귀신들 같은 애. <laughs>
정부 22년 1월 4일 방송 공지에 김장군 돈 잡아먹는 서신이라고 글을 올렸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장군이 돈 잡아먹는 귀신이어도 돼. 상관없어. 우리 장군이 돈 잡아먹는 귀신이어도 돼. 괜찮아. 누나 재산 탕진해도 괜찮아요. 우리 장군이는. 갖고 있어.
이래서 아주 워터밤이 열리던데 조금은 무슨.
어머, 무슨 워터밤이에요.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뭐 워터밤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진짜 어이없어가지고. 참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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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